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 이어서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이호준 군 준비되셨나요? 네. 신랑 입장. 신랑, 너무 높은 데서 신부를 기다리면 안 되고 아래로 내려와서 겸손히 신부를 맞이할 준비를 좀 겸손히. 모든 분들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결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류 최대의 선물입니다. 오늘 결혼하시는 두 분이 믿음, 소망, 사랑 안에서 영원히 천국 생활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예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함께하시는 모든 하객들께서도 두 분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호준은
나 이호준은
그대 안주영을
그대 안주영을 아내로 맞아
아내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그대를 귀중히
그대를 귀중히 여기고 저를 따라해 주세요. 나 안주영은 그대 이호준을
나 안주영은 그대 이호준을 남편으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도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남편으로 맞아 이제부터 평생토록 즐거우나 괴로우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그대를 귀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사랑할 것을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그대를 귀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사랑할 것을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네, 참 잘하셨어요. 하나도 안 틀리셨어요. 진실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음성으로 신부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무릇 하나님이 짝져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호준 군과 안주영 양이 부부가 되었습니다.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고 있는데 마음은 쉽게 움직여지지 않는구나. 아마 아직은 아빠에게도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주영아, 아빠는 너가 행복하면 돼. 더더욱 안심이 된다. 호준아.
네, 이 노래는 이제 저랑 주영이랑 연애 초기 때부터 같이 듣던 노래여서 이 노래 전주가 흘러나오면 이제 서로를 생각할 수 있는 노래인데, 노래는 잘은 못하지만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팔짱을 껴고 첫 출발을 할 텐데 우리 하객들 좀 힘드시더라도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두 분의 첫 출발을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축복의 마음으로 박수하면서 첫 출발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이호준 군, 신부 안주영 양, 하나님이 허락하신 행복한 가정을 향해 출발하세요. 박수하시겠습니다.